안녕하세요. 혜림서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책은 본회퍼 목사님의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전 세계 많은 크리스천들에게 사랑받는 책이기도 하고요. 우리 한국 교회에도 소개되어져서 많은 크리스천들이 사랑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지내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그 어떤 책보다도 잘 설명한 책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책은 1937년 핑켄발데라고 하는 신학대학원에서 본회퍼 목사님이 신학생들을 가르칠 때 하셨던 산상수훈 그리고 제자도에 대한 그런 내용인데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강력한 도전 또 큰 은혜와 통찰력을 주는 참 좋은 책입니다. 젊은 신학자이자 목회자였던 본회퍼 목사님은 당시 조국 독일의 암울한 상황에 큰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교회들이 나치에 오히려 순응하고 주님의 교회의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나를 따르라고 하는 이 책의 내용은 당시 독일 교회 상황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 의미가 무엇인지, 어떻게 그리스도를 따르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지 우리에게 그 내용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본회퍼 목사님은 모든 교회가 갱신되고 회복되기 위해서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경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삶, 메시지가 무엇인가, 그리고 그분이 주신 말씀을 어떻게 따를 것인가, 이것이 독일 교회가 가장 시급하게 회복해야 할 것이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은혜 받는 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충분하다 생각하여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에는 아무 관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그의 책 나를 따르라 서문에서 이 책의 목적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서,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부르심 자체로 되돌아가도록 하자. 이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빈약하고 협소한 확신과 질문에서 벗어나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수여된 드넓고 풍부한 것을 탐색하고자 한다. 바로 이것이 이 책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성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독일 교회들이 은혜 받는 것은 좋아하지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성경의 본질로 돌아가야만 교회가 개혁될 수 있고 교회가 개혁되어야만 나치의 불의 앞에서 저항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복음을 실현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 강력한 본회퍼 목사님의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도 했지만 독일 나치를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핑켄발데 신학원이 폐쇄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주님을 따르라는 말씀이 때로 부담이 되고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은데요. 본회퍼 목사님은 그의 책에서 주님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와 영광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성서는 예수 따르기에 관해 말하는데 이는 인간의 모든 교위로부터 곧 부담을 주고 억압하고 걱정과 극심한 양심의 가책을 주는 모든 것으로부터 인간을 해방하려는 것이다. 인간은 예수를 따르는 가운데 자기 율법의 딱딱한 멍에를 벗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드러운 멍에를 지게 된다. 주님을 따르는 것이 부담이 되고 무거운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부르셨을 때 우리가 순종하게 되면 주님을 따를 수 있는 힘과 용기와 은혜를 동시에 공급해 주시는 것이지요. 사순절을 지나면서 이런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봅니다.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나는 과연 주님을 따르고 있는가? 주님이 주시는 은혜에는 우리가 만족하고 사모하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는 주님, 제가 그건 좀 부담스러워요. 그것까지 순종하긴 좀 어렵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변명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자문해 봅니다. 사순절, 주님의 십자가 앞에 머물러 주님을 따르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나는 주님을 잘 따라가고 있는지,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있는지를 생각해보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의 이 강력한 메시지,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이 우리의 심장에 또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삶에 늘 머물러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따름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 모든 속박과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멍에는 쉽고 가볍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